할렐루야. 기도하고 오늘 수요예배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또 3일 밤을 또 불러주시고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말씀 그리스도 부활에 대한 말씀을 같이 상고할 때 은혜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clears throat> 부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신약의 부활에 관한 이야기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 가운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사복음서에 나오는 부활의 이야기가 비슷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그 이후에 부활했던 사건을 목격하고 거기에 대해서 일정한 내용들이 비슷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고린도전서에 바울 목사님이 이 부활에 대해서 왜 또 기록을 했는가? 물론 제가 설교하는 것도 있고 또 다른 목사님이 설교하는 것도 있고 그 목사님 설교 들을 때도 또 관점이 다르고 제가 들을 때 관점이 좀 다르고 똑같은 부활에 관한 주제에 대해서도 오늘 이 바울 목사님의 설교하는 관점이 달라요. 두 가지 맥락이 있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고린도 전서 교회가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많은 교회예요. 이단 시비도 많고요. 뭐 우상 문제, 음행, 뭐 많은 문제가 있는데 그 가운데 또 <clears throat> 부활에 대한 삐딱하게 보고 잘 모르고 뭐 이런 부분이 많아요. 이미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20년이 지났습니다. 20년. 지금도 우리가 예수님을 살아계신다 하지만은 직접 본 사람이 있을까요? 없잖아요. 20년이 지났으니까. 그런데 지금 이 고린도 교회가 이 바울 목사님의 이 글 쓰는 시점에서는 20년이 지났습니다. 20년. 본 사람, 실제로 본 사람이 계시지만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카더라, 이따 카더라 막 이러면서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 당시에 고린도 교회의 사람들이 부활에 관한 두 가지 질문이 오늘 올라옵니다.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바울 목사님이 고민을 하면서 이 5장을 쓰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 부활의 역사와 이 사건이 진실일까? 이 질문에 사람들이 이거 야, 부활이 없다 있을까? 바닥한 나 잘 모르는데 뭐 이러면서 부활의 사실이 있는가에 대한 부분의 역사적인 부분을 뭐 본 사람이 그 당시 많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이 있습니다. 자, 먼저 부활장에, 이 부활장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부활장은 복음의 핵심이 부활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 3절 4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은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이러한 사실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시는 어떤 사실이 일어나는데 이때의 목격자가 있습니다. 5절에서 11절까지 목격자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5절에 게바에게 보이고요. 후에 12제자한테 보이고요. 또 후에 500명 형제에게 또 보이고요. 그 다음에 누구한테 보였겠습니까? 8절에, 7절에도 그 후에 야고보에도 보이고요. 8절에 또 만삭되지 못한 난 자와 같은 내게도 보였다. 즉 바울한테도 부활의 모습을 보셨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역사적인 사실이다. 부활은 본 사람의 역사적인 증인이 있습니다. 게바, 그 다음에 게바가 베드로입니다.
500여 명. 자, 이거 뭐 중요하지 않으니까 아까 전에 바울까지 봤습니다. 이런 실제적으로 바다라는 사람이 이 책을 쓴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12절 실제적으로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아니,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자, 12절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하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부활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고린도 교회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이 부활장을 쓴 겁니다. 바울은 부활의 역사적인 사실과 그리고 부활의 중요성과 또 부활의 어떤 모습으로 될 것인가, 또 부활의 승리, 뭐 이런 내용을 담고 있거든요. 즉 부활에 대한 관점이 다른 사복음서와 더 구체 역사적이고 또 의미와 목적과 또 거기에 대해서 우리 부활을 믿음의 신앙으로 받아들이기를 강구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12절에 계속 말씀 보겠습니다. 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으면은, 부활이 없다 하면은 어떻게 되나? 밑에 본문을 보면 나옵니다. 13절에 보면요. 부활이 없으면요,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리라. 그리스도 14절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다 헛것이다. 또 너희 믿음도 뭐다? 헛것이다. 또 15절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이 된다는 거죠. 거짓 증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시리라. 예.
이렇게 부활이 없으면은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고 복음이 헛되고요. 우리의 믿음도 헛되고요. 성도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요. 그리스도를 믿고 죽은 자들은 멸망하겠다. 자, 그래서 우리가 17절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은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것은 뭐냐면은 부활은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지금 뭐 부활 그게 뭐 중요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없으면은 우리가 믿는 모든 것이 다 헛되다. 부활은 기독교의 핵심 가치가 있다. 이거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15장에 이야기하는 것은 실제적으로 다른 사복음서에 이야기하는 부활하고 달라요. 더 깊이 있게 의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더 계속적으로 의미를 더 이야기하는 겁니다. 20절부터 말씀을 들어갈게요. 19절에 보면은 또 우리가 부활이 없다 이러면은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가 되리라. 헛된 걸 이야기하니까. 자, 그래서 부활이 기독교의 핵심이다. 중요하다. 부활 없으면 다 거짓말이다. 부활 없으면 기독교는 헛된 것이다. 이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이런 강조점에 대해서는 다른 부활에서 이런 이야기가 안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예를 또 집어넣습니다. 아담과 또 그리스도에 대한 예를 또 집어넣습니다. 20절에서 28절까지 말씀이 있습니다. 자, 20절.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들의 첫 열매가 되셨느니라. 그리스도의 부활과 성도의 부활이 있는데요. 첫 번째 부활이 예수 그리스도라 하면은 그의 부활의 보증으로 나중 부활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부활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가 결국 그의 부활이 참이어야 우리 또한 부활이 되는 겁니다. 이 부활도 여기서 또 이렇게 예로 들은 게 있습니다. 아담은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되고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삶을 얻는다 이렇게 됐습니다. 23절 그러나 각각 자기의 차례대로 되라니 먼저 첫 열매는 그리스도요 다음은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즉 예수 믿는 자들도 부활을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21절에서 22절 말씀이 사망이 한 사람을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의 말미암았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담과 그리스도의 각각 인류의 머리로 나왔는데 아담은 불순종으로 인류가 사망에 이르지만은 그리스도는 순종과 부활로 성도들은 생명을 얻게 됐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육신은 아담의 후예지만은 영은 그리스도의 영을 따르게 되는 겁니다. 24절에서 28절까지 그리스도의 통치는 궁극적으로 모든 원수를 무너뜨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복종시키는 데 목적이 있다. 마지막 원수는 사망이라. 말씀이 부활이 사망이 완전히 이기는 승리를 보장함을 보여줍니다. 뒷부분에 그 말씀이 다시 한번 더 제기됩니다. 15장 35절에서 49절, 35절에서 49절. 또 하나 고린도 교회 질문이 하나 더 나옵니다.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시며 어떤 몸으로 오느냐? 죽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나며 어떤 몸으로 오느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42절에서 44절.
41절이 또 중요합니다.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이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니라. 자, 한마디로 우리가 부활을 하게 되면요, 영광의 상급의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상급의 차이. 질문의 답변이 상급의 차이가 있는데, 해의 영광, 달의 영광, 별의 영광, 별과 별의 영광이 있다는 겁니다. 상급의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니 뭐 예수 믿고 가면 뭐 끝나는 거 다 똑같은 거 아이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상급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이 전도하면서 더 애타게 주를 위해서 희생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또 42, 2절 4절 보면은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을 다시 살리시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예, 부활체는 현재의 몸과 연속성을 가지지만은 썩지 않는 신령한 몸으로 변화됩니다. 하나님 창조와 구속의 완성이 되죠. 예. 45절에서 49절. 자, 여기서 아까 전에 엑서사이즈가 우리가 아담과 그리스도가 나옵니다. 이는 부활체에 대한 설명이 실제적으로 다른 이런 사복음서에 없어요. 그래서 바울은 더 깊이 있게 다루어졌단 말입니다. 아담은 45절에 49절에 아담은 산영이고 예수님은 살려주시는 영입니다. 성도들은 장차 예수님과 같이 영화로운 몸을 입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서 45절에서 아담은 산영이라고 표현이 되는데 생령이 되었다. 46절 한번 더 읽겠습니다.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아담을 말하거든요. 아담은 신령한 사람이 아니고요. 육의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신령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첫 사람은 아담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그리스도죠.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났었느니라.
그래서 49절에 보면요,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흙에 속한 자는 아담입니다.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었느니라. 하늘에 속한 이가 그리스도의 형상도 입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아담과 하와의 형상을 입었습니다. 흙의 형상, 하늘의 형상. 그래서 우리는 이 부활이라는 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는 부활하게 되는 거죠. 50절에서 58절까지. 결국 부활이 가져오는 것은 승리를 예언합니다. 승리. 부활은 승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바울 목사님은 직접 이 부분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 다른 데와 다릅니다. 이러한 것을 왜 성도들이 그만큼 부활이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54절, 51절에 비밀을 이야기해 줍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간에 혼련이 다 변한다. 이것이 바로 부활이라는 겁니다. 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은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예. 54절에서 55. 사망이 삼킨 바 되리라. 사망아, 네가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자, 우리가 말하는 이 사망은 저주입니다. 저주. 사망은 죄입니다. 죄. 이 죄로부터 이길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그 은혜라는 거죠. 부활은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의미하고 사망 권세를 완전히 제거하는 겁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는 거죠. 예. 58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근신하며 흔들리지 말며 주의 일에 항상 힘쓰는 자가 되라.
실천적으로 적용하는 부분에서 부활을 확신하는 성도들한테 믿음이 견디고 주의 충성스러운 제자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부활 신앙이 헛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 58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사랑하는 형제들아, 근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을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예, 부활은 헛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부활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우리에게 이 땅의 것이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천국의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부활은 상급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끝까지 잘 지켜라는 바울 목사님의 권면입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보다 더 폭넓게 또 말씀해 주시고 더 깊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부활로 통하여 우리가 먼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라는 많은 사람들의 오해에 대해서 시원하게 알게 해주시고, 그리고 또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서 어떤 몸으로 오느냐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부활이 첫 번째 열매이며, 우리가 그 신령한 그 부활대로 우리도 따라서 부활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이로 인해서 이 땅의 수고와 이런 것들이 허사가 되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상급도 주신다는 이 말씀 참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